사실 먼저 말씀드리면 민주당이 임명한 특검이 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상한 공격을 먼저 한 것이다. 거기에 대한 제가 답이다라는 점을 미리 밝혀둡니다. 또 제가 뭐 또 싸움 걸었다고 오해하시는 분들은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이 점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국민의힘도 국민의힘이지만 민주당이 지난 8월, 9월부터 아주 구체적이고 근거 있는 확신이라고 주장하면서 민주당의 핵심 인사들이 계엄을 알고 있었던 것처럼 주장했거든요. 김민석 의원도 당시 지금 총리도 확신할 만한 근거다라고 말씀하셨고, 이재명 대통령 당시 대표도 저와 회담할 때 이렇게 얘기했어요. 무슨 뭐 체포개혁까지 있는 것 같다, 뭐 이런 취지의 말씀도 하셨었거든요. 그렇다면 이건 그냥 풍문 수준이 아니라 뭔가 구체적이고 합리적인 근거를 갖고 있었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몇 달 전에 갖고 있었던 근거의 출처, 내용 이런 걸 밝히는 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민주당이 그걸 지금 얘기 안 하고 있잖아요. 심지어는 그러면서 계엄법을 바꿔서 계엄 해제에 대해서 체포는 국회의원도 할 수 있게 한다, 뭐 이런 정도까지 뭐 마치 미래를 예상한 듯한 그런 행동을 보였거든요. 그게 잘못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참 도대체 더불어민주당이 어느 정도까지 알고 있는지를 이제는 밝혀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정말로 구체적인 계엄 계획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알고 있었고 그게 구체적으로 확신에 찰 만큼 근거 있는 확신이라고 할 만큼의 근거가 있었다면 그걸 그때 공개했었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냥 그렇게 말뿐의 정쟁처럼 얘기할 게 아니라 구체적인 증언 아니면 구체적인 자료를 제시했었으면 이 계엄은 실제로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은 정말 잘못된 거지만 실행되지 않을 수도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랬다면 우리 국민들이 겪었던 어떤 그런 유혈 사태까지 이를 수 있었던 극단적인 위험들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었던 거 아닌가요? 저는 어떤 내용을 어느 정도까지 어떤 근거로 알고 있었는지를 민주당이 밝혀야 한다고 생각해요. 제가 만약 민주당이고 그런 근거가 있었다면 저는 그걸 다 공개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계엄을 막기 위해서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실 그때 그런 민주당이 주장을 할 때, 이재명 대표가 주장을 할 때 제가 이재명 대표가 그때 그런 말 했을 때 제가 다음에 그런 말 했어요. 무슨 내 귀에 도청장치냐, 그런 괴담을, 근거 없는 괴담을 퍼뜨리냐. 그리고 만약에 진짜로 그렇게 대통령이 계엄하면 내가 막겠다, 뭐 이런 얘기까지 했었어요. 자료가 다 있을 겁니다. 제가 틀렸죠. 실제로 그런 근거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민주당이.
민주당이 그런 정보가 있었다면 과연 그 다음에 연말까지 민주당의 행동이 과연 적절했냐. 더 적극적으로 계엄을 막기 위해서 갖고 있는 자료를 공개했었어야 한다는 거예요. 정쟁의 수준이 아니라. 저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